네, 10시 40분 지나고 있습니다. 중국의 기준금리 찔끔 인하 소식이 있었고요. 시장은 그와는 별 상관없이 코스닥이 1.8%로 코스닥 쪽에서 강한 상승, 반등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장 주도주를 선점하는 시간 최원범의 바통터치로 종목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최원범 어드바이저가 나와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도 리뷰 종목 있습니다. 오늘은 원텍이군요. 먼저 체크해 주세요.
네, 영업이익률이 40% 이상에 육박하는 미용기기 대표, 섹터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원텍입니다. 그래서 원텍 같은 경우 최근에 역시나 신고가 갱신 14,100원 다녀왔고요. 그리고 나서 4거래일 정도에 대한 눌림이 확실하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다시금 반등 가능성이 있는데 오늘 전체적인 리오프닝 섹터 분위기가 다시금의 지금 기술적 반등을 통하는 그런 자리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화장품보다는 미용기기 쪽에 대한 수급이 다시금 시작되는 관점이니까요. 원텍은 13,500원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충분히 신고가에 대한 갱신 가능하다 봅니다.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기술적 눌림이 있었으니까 우리가 지금 최초 매수 관점을 잡아서 신고가를 넘어가는 14,000원 넘어가는 관점 다시 한번 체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장 주도주 흐름 잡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코스닥이 훨씬 강한 모양새를 나타내고 있는데 오늘장 주도주는 뭡니까?
네, 코스닥을 이끌고 있는 에코프로가 눈에 띕니다. 오늘은 2차전지 말씀드립니다. 자, 2차전지 같은 경우에 첨단 산업 관련된 경제 안보 차원에서 한미일 정상회담에서 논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반도체도 마찬가지, 2차전지도 마찬가지로 지금 다시금의 하반기 2차전지에 대한 속도를 높이는 그런 지금 구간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또 연속적으로 최근에 좀 많이 또 눌렸고요. 그래서 2차전지 같은 경우에 또 시장에 지금 최근에 나왔던 매물 출회가 이제는 조금은 과하다는 판단이 섰고 오늘 다시금의 반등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미 3거래일 정도에 대한 연속적인 상승이 나왔고요. 관련된 선발대로는 저는 오늘 TCC 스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원통형 배터리 쪽이 지금 아무 시장에 대한 그런 재료나 기사가 지금 없는 상황이죠. 근데 이런 식으로 지금 눌림 자리가 워낙 명확했기 때문에 재료가 없더라도 오늘처럼 전체 수급에 대한 기술적 반등으로 먼저 올라가는 준비된 종목들이 눈에 띕니다. 특히 TCC 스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리 바통터치 시장에 이제 처음 시작했을 때 거의 이제 초반에 이제 추천드렸던 종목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TCC 스틸에 대한 오늘 기술적 반등이 54,000원에 대한 지금 11%에 대한 반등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2차전지를 다시 살펴볼 관점이니까요. TCC 스틸 지난번 이후에 한 번 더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2차 전지가 주도주입니다. 그러면 2차 전지 내에서 관심주 리스트 알려주십시오.
네, 저는 1세대는 역시나 에코프로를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2세대로는 윤성 FNC, 3세대는 포스코 엠텍 말씀드립니다. 지금 말씀드린 세 종목이 말 그대로 지금 2차전지를 이끌 수 있는 수급반등에 대한 대장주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부터 에코프로에 대한 저의 매물대 관측은 100만 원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110만 원입니다. 110만 원에 대한 안착 여부를 통해서 앞으로의 저항과 그리고 지지가 나올 것 같고요. 자, 오늘 지금 114만 원 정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심선을 닿은 채로 에코프로가 움직이고 있는데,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공매도에 대한 압박, MSCI 편입에 대한 압박들, 그런 여러 가지 지금 문제점들에 대해서 그리고 여러 가지 관점들에 대해서 거의 1차 1단락이 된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포스코 그룹주들에 대한 공매도 이후에 오늘에 대한 반등도 지금 에코프로 그룹주들에 대한 7월 26일자 대규모 변동성을 지나서 자, 이제는 다시금 9월을 준비하는 자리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에코프로는 항상 기준점, 바로미터인 종목이니까 중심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윤성 FNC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성 FNC 같은 경우에도 자, 부품 재료 중에서는 지금 10만 원 이상에 있는 종목들 벌써 20만 원 돌파됐죠. 10만 원 이상에 있는 종목 중에서는 가장 수급이 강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도 지금 중심선 정확하게 터치했고요. 자, 20만 2,500원에 대한 지금 주가, 네, 최초 매수 관점으로 좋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공략 한번 챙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포스코 그룹주 가운데서 자, 리튬 쪽, 오늘 인도네시아 리튬에 대한 채굴, 네, 금지 조항이 또 내려오게 되었죠. 자, 관련해서 리튬 관련주 움직이고 있습니다. 광물 쪽 체크하셔야 되는데 특히 여기에 있어서의 포스코 엠텍, 당연히 리튬 쪽에 있어서 재료 챙겨봐야 됩니다. 자, 오늘 자리에서 27,500원. 자, 28,000원 언더 자리는 충분히 공략 가능합니다. 그래서 세 종목 한번 대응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 2차 전지 주도주 흐름을 봤고요. 함께 좀 눈여겨볼 바통터치 할 만한 차기 주도 후보는요?
네, 오늘 아까 이제 초두의 원택 말씀드렸는데, 자, 오늘 리오프닝 중에서 저는 여행 쪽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중국 유커들에 대한 지금 준비, 우리나라 서울, 네, 상인부터 시작해서 백화점, 면세점에 대한 지금 준비에 만전을 지금 기하고 있습니다. 자, 중국인 관광객들에 대한 지금, 네, 주말 사이의 유입과 자, 다음 달 중추절이 저는 또 핵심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황금 연휴라고 부르죠. 그래서 중국 관광객들에 대한 단체여행이 허용된다. 그만큼의 매출과 영업이익에 대한 증진, 3분기, 4분기는 1분기, 2분기보다 더욱이나 많이 증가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시장에 끊이지 않는 수급으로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저는 여행 쪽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행, 리오프닝 가운데 여행이 바통터치 관심 후보고요. 자, 말씀하신 쪽에서 이제 오늘 관심 종목 어떤 건지 말씀해 주시고 가격 전략까지 마무리 부탁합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저는 아난티 말씀드립니다. 자, 아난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리조트를 영위하는 회사이고요. 골프장도 운영하는 레저 전문 업체입니다. 거기에다가 아난티 같은 국내 호텔 업계 최초로 매출 1조 원을 달성하기에 목전에 와 있습니다. 자, 매출 1조 원에 대한 최초 업계 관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주가에 대해서 반영이 지금 잘 되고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자, 8월 10일 날 기준봉이 출현합니다. 화면 잠깐 보시게 되면요. 8월 10일자에 있는 거의 상한가에 육박할 정도의 27%에 대한 기준봉 이후에 이 사거래일의 눌림이 너무 명확했죠. 자, 차익분, 그동안의 매물에 대한 차익분도 정말 좋았다라는 점 다시 한번 챙겨드리고요. 2차 시세에 대한 가능성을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표가로는 9,200원, 손절 라인은 7,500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원범의 바통터치 시장 주도주 관심 종목까지 챙겨봤습니다. 오늘은 아난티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최원범 어드바이저 함께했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